반갑습니다. 돌집사TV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화물운송종사자격시험 핵심 예제 120제 중에 두 번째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집하 담당자의 기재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집하 담당자의 기재사항입니다. 그래서 정답 보시면은 4번. 자, 특약사항 약관 설명 확인하여 자필 서명을 해달라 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집하 담당자가 아니라 송하인이 해줘야 되는 기재사항이죠. 그건 집하 담당자는 뭐하냐, 운송료, 집하자의 성명 및 전화번호, 그리고 접수일, 발송점, 도착점, 배당 예정일, 이런 것들을 이제 집하 담당자가 기재하게 되겠죠. 자, 2번 포장의 기능이 아닌 것은, 자, 정답은 1번입니다. 포장의 기능 볼게요. 첫 번째 표시성, 두 번째 상품성, 세 번째 편리성, 그리고 네 번째 판매 촉진성, 그리고 효율성, 이렇게 5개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출 공부하실 때 절대 답만 외우시면은 합격하실 수가 없습니다. 3번 포장 기법에 따른 분류가 아닌 것은, 자, 정답은 3번입니다. 자, 수동 포장은 포장 기법이 아니고요. 자, 포장 기법이 어떤 것들이 있냐, 방청 포장, 진공 포장, 그리고 방수 포장 있고요. 그리고 방수 포장, 그리고 방청 포장, 그리고 완충 포장, 압축 포장, 수축 포장, 뭐 이렇게 종류들이 이제 포장 기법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4번 방습 포장의 특징이 아닌 것은, 자, 포장 기법이죠. 방습 포장의 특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자, 3번이에요. 자, 채소, 과일, 식품의 흡습으로 인한 변색 방지. 자, 이게 흡습이 아니라 탈습입니다. 자, 얘네들이 흡습도 뭐 많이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탈습으로 인해서 변질되는 게 더 많아요. 그래서 이 탈습을 방지하기 위해서 방습 포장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또 추가로 보시면은 1번 사료, 비료, 시멘트 등의 흡습으로 부피가 느는 것을 방지를 하기도 하고, 흡습으로 인한 상품 가치 하락 방지. 자, 1번에서 연결되는 내용이고요. 4번 보면은 식료품, 화학제품 및 부패 및 변질을 방지하기 위해서 방습 포장을 한다 라고 요 내용 지금 한 번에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5번 화당의 화물의 포장이 부실하거나 불량한 경우 처리 방법. 자, 포장이 부실한 경우 어떻게 하냐라는 거죠. 정답 먼저 볼게요. 정답 4번 포장비를 운송자가 부담한다. 자, 운송, 포장은 보내는 사람, 고객의 담당이죠. 그래서 4번 내용이 일단은 처리 방법이 아니겠고요. 자, 그럼 어떻게 처리를 하냐? 자, 고객에게 보강 포장하도록 양해를 구한다. 부탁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보강 포장 근데 양해를 했는데 거부할 수도 있죠. 그러면은 집하도 거부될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리고 고객이 보강 포장을 거부할 경우 면책사항에 자필사항을 받아 보관한다. 자, 보강 포장을 요구했어요. 근데 아, 그럼 전 집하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거나, 아, 알겠습니다. 그럼 집하해드릴게요. 대신 면책사항, 요게 파손됐을 때 저희 면책사항에 꼭 서명을 해주시면 저희가 집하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요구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6번 슈링크 방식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1번부터 볼게요. 자, 통기성이 없다. 슈링크 방식의 특징이고요. 두 번째, 고열의 터널을 이용해 화물을 고정한다. 요게 슈링크 방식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3번 열수축성 플라스틱 필름을 사용한다. 자, 이 열수축성 플라스틱 필름을 씌운 것을 이제 고열의 터널을 지나면은 필름이 열 때문에 쫙 잡아들이면서 화물을 고정해 줍니다. 요게 이제 슈링크 방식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설명만 들어보니까 벌써 비용이 많이 들 것 같죠? 정답 4번 비용이 많이 들지 않는다. 틀린 내용입니다. 슈링크 방식은 비용이 많이 들어요. 자, 7번 팔레트라고 나올 수도 있어요. 팔레트 붕괴 방지 요령 중 틀린 것은, 자, 요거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자, 화물이 얽히지 않게 사이사이 합판을 넣는다. 자, 요거는 붕괴 방지 요령이 아니라 화물 사이에 틈을 메꾸는 요령입니다. 요게 에어백을 사용하기도 한다라는 걸 일단 알아두시고요. 자, 붕괴 방지 요령은 뭐냐? 자, 2번 볼게요. 화물 붕괴 방지를 위해 차량의 특수장치를 설치한다. 붕괴 방지 요령이고요. 화물의 높이가 일정한 경우 화물을 누르는 장치를 설치할 수 있다. 이것도 붕괴 방지 요령입니다. 그리고 팔렛 화물 치수에 맞춰 작은 칸으로 구분되는 장치를 설치한다. 붕괴 방지를 위해서 뭔가 설치하는 게 많구나 라는 거, 요 서술어들만 보셔도 문제를 풀 수가 있겠죠. 요거 뉘앙스로 푸시는 거예요. 8번 자, 주연하프 방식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정답은 아니고요. 자, 1번. 자, 팔렛의 가장자리를 높게 하여 안쪽으로 화물이 기울게 한다. 자, 주연하프 방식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두 번째, 부대 화물에 효과적이다. 맞는 내용이고요. 세 번째, 팔렛과 화물 사이에 풀을 붙여 고정한다. 자, 여기 풀을 붙이다는 말이 되어 있죠. 자, 요 3번은 풀 붙이기 방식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주연하프 방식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게 되겠고요. 4번, 화물이 갈라지는 것을 방지하는 게 목적이다. 자, 이것도 주연하프 방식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9번 볼게요. 고속도로 운행 제한 차량이 아닌 것은, 요거 다 그냥 외워주셔야겠죠. 정답은 1번입니다. 차량 총 중량이 50톤을 초과하는 게 아니라 40톤만 초과해도 고속도로를 진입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 차량의 축하중이 10톤 초과하면 진입할 수 없고요. 적재물을 포함한 차량의 길이가 16.7m 넘으면 안 되고요. 적재물을 포함한 차량의 폭이 2.5m를 초과했을 때는 고속도로 운행 제한이 된다라는 거 꼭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10번 보겠습니다. 컨테이너 상차 후 확인할 거죠. 상차 후 확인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1번 도착 시간과 도착 장소를 다시 체크한다. 상차 후 다시 체크해야겠죠. 두 번째, 해당 게이트에서 전산 정리를 합니다. 상차 다 하고 게이트 가서 전산 정리를 해요. 세 번째, 배차기로부터 도착 시간과 상차지를 안내받는다. 이거 상차 전에 안내받았어야죠.
정답은 3번입니다. 3번은 상차 전에 해야 되고요. 네 번째, 실중량이 무겁다고 판단될 시 관련 부서의 운송 여부를 확인합니다. 내가 상차를 다 했는데 상차 전에 지시받은 것보다 너무 무거워 보여요. 그럴 때 관련 부서에서 이거 진짜 운송해도 되는 거 맞습니까? 라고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 기출문제는 절대 정답만 외우시면 안 돼요. 오답 내용들도 꼭 같이 보셔야 됩니다. 자, 11번. 고속도로 운행 제한 높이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런 거는 이제 정답만 외워야겠죠. 정답은 3번입니다. 적재물을 늘 포함해야 돼요. 적재물을 포함한 차량 높이가 4.2m까지는 괜찮다라는 거 많이 외우고 두셨죠. 자, 12번. 화물 인계요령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3번입니다. 지점에 도착한 물품에 대해서는 다음날 배송이 원칙되어야 된다. 다음날이 아니죠. 자, 지점에 도착한 물품은 당일 배송이 일단은 원칙입니다. 이거 알아두시고요. 자, 맞는 내용들 보여야겠죠. 1번. 각 영업소로 분류된 물품은 수하인에게 물품 도착 사실을 알린다. 우리 배송 어디 있습니다. 이런 거 물품 도착 사실을 알 수 있죠. 두 번째, 수하인에게 물품 인계할 때 물품의 이상 유무를 확인해서 이상했을 때는 지점에 통보해서 조치해야 됩니다. 자, 파손됐어요. 죄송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야겠죠. 당연히. 자, 네 번째, 지점에 도착한 물품에 대해서는 당일 배송이 원칙이 되어야 된다. 자, 4번. 요게 사실은 맞는 내용이죠. 자, 이렇게 3번, 4번 이렇게 둘 중 하나다. 이거 둘 중 하나로 찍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도 문제가 간혹 나오니까 잘 읽어보시면 돼요. 13번. 인수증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1번부터 볼까요? 자, 인수자 확인 안에 수령인이 누구인지 인수자가 자필로 적게 해야 됩니다. 요거 오손 사고가 아니라 이제 분실 사고의 대체이기도 해요. 자, 두 번째, 같은 곳에 여러 박스를 배송하는 경우 인수증에 반드시 실제 배달한 수량을 기재해야 된다. 이것도 분실사고 때문에 꼭 기재를 해야 되고요. 세 번째, 3번 볼게요. 인수자가 서명을 하지 않은 경우 운전자가 서명한다. 자, 말도 안 되는 내용이죠. 무조건 인수자가 혹은 수령인이 자필로 서명을 시켜야 됩니다. 네 번째, 수령인과 인수자가 달라요. 그럴 때는 관계를 반드시 구분해 두어야겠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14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오손사고의 원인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은 2번이네요. 자, 김치, 젓갈, 한약 등의 포장 미비한 경우, 자, 오손사고의 원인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자, 1번 화물을 함부로 던지거나 발로 찬다. 자, 이거 파손사고죠. 파손사고의 원인이고요. 화물을 적재할 때 무분별하게 적재한다. 이것도 파손사고의 원인이고요. 차량의 상하차 시 컨베이어 벨트 화물이 떨어져서 파손된 경우, 이미 써있네요. 파손사고에 대한 원인 되겠죠. 자, 15번 분실사고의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1번 사고 위험이 있는 경우 안전박스나 별도로 적재하여 관리한다. 자, 요거는 파손사고 예방법이에요. 파손사고 예방법이고요. 자, 2번 자, 일단은 내용을 옳지 않으니까 1번이 일단은 되겠네요, 정답이. 자, 2번은 화물을 인계할 때 인수자 확인이 부실한 경우, 자, 인수자 수령인 관계 잘 확인 안 한 경우, 우리 아까 봤었죠? 자, 3번 차량을 이석했을 때 화물이 도난된 경우, 자, 도난됐어요. 그럼 분실이죠? 자, 4번 화물 수량 및 운송장 확인을 제대로 하지 않은 경우, 자, 수량의 확인을 제대로 안 해서 분실되는 경우가 가장 많다고 합니다. 요거 내용 잘 알아두시면 헷갈리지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제 봐도 지금 우리 오손사고, 파손사고, 분실사고 구분 정확히 할 수가 있겠죠. 자, 16번 자동차 관리 법령상 화물 자동차가 아닌 것은, 자, 이거 보니까 다 화물 자동차 같은데, 자, 정답은 3번입니다. 자, 우리 제가 첫 번째 핵심 예제 30제 문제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보통 시험 문제 특수 작업형과 특수 용도형이 같이 보기로 했다. 그럼 둘 중 하나가 무조건 정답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외워둬야겠죠. 자, 화물자동차 아닌 것, 특수 작업형은 화물자동차 아니다라고 알아두셔야 됩니다. 여기 구난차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화물자동차는 특수 용도형이다 라는 거 꼭 알아두셔야 돼요. 여기선. 17번 트레일러 종류가 아닌 것은, 자, 이것도 나올 수 있어요. 자, 일단은 1번 볼게요. 풀 트레일러, 2번 폴 트레일러. 이거 오탄가? 두 개가 전혀 다르고요. 자, 돌리 트레일러 종류 맞고요. 4번 트레일러 견인 자동차. 트레일러 견인 자동차는 정확하게는 견인 자동차입니다. 이 트레일러 단어 들어가 있다고 해서 헷갈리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18번 자, 폴 트레일러 문제 나왔네요. 자, 폴 트레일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씩 볼게요. 정답은 1번이네요. 자, 기둥이나 통나무 등 장척의 적하물 자체가 트랙터와 트레일러 연결 부분을 구성해주는 게 폴 트레일러다. 자, 폴 트레일러. 폴 트레일러 정하는 영어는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요게 폴 트레일러에 대한 설명이고요. 하나씩 볼게요. 2번. 가동 중인 트레일러 중에 가장 많고 일반적이다. 자, 요거는 세미 트레일러에 대한 내용입니다. 3번. 돌리와 조합된 세미 트레일러는 폴 트레일러라고 볼 수 있다. 자, 폴 트레일러라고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돌리와 조합된 세미 트레일러는 풀 트레일러다. 풀 트레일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발착지에서 트레일러의 탈착이 용이하고 공간을 적게 차지한다. 요것도 자, 세미 트레일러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다라는 거. 저 문제까지 다 외워주시는 게 기출문제 공부라고 했습니다. 절대 답만 외우시면 안 돼요. 자, 19번. 트레일러의 장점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1번입니다. 트레일러 수입의 증가. 요건 트레일러의 장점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장점이란 건 어떤 거냐? 효율적인 작업이나 일시적인 보관 기능. 자, 오늘 내가 하역을 해야 되는데 못했어요. 일단 트레일러에 쌓아두자. 요것도 보관 기능이라고 보는 거고요. 세 번째, 운전자 운영 효율. 자, 트레일러 이렇게 트랙터로 트레일러 놓고 또 트랙터만 가서 또 트레일러 가지고 오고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효율 적재가 가능하고 탄력적인 업무가 가능하다라는 게 트레일러의 장점의 핵심이다 라고 이 두 개의 뉘앙스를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20번 볼게요. 트레일러 구조 설명에 대해서 옳지 않은 것은, 자, 요런 시험 문제 나왔을 때 공부를 아주 하기 좋습니다. 1번부터 볼게요. skeletal 트레일러, 컨테이너 운송을 위해 제작된, 오타가 있네요. 트레일러입니다. 자, 컨테이너 운송을 위해 제작된 트레일러고요. 자, 2번 평상식 트레일러, 가장 넓고 안정적인 운송이 가능한 트레일러다. 자, 평상식 트레일러 일단 좀 일반적이다 라고는 할 수 있어요. 근데 굳이 요 내용이 옳지 않다라고 하든 굳이 상관이 없다. 왜? 요거는 모든 트레일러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구조 설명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 정답이 2번이 되겠고요. 3번, 4번도 봐야겠죠. 저상식 트레일러, 건설 장비 운반에 적합하다. 뭐 굴삭기, 포크레인 뭐 이런 것들 있겠죠. 저상식 트레일러, 무게중심이 낮다 보니까 엄청 무거운 것도 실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중저상식 트레일러도 마찬가지예요. 무게중심이 좀 낮다 보니까 무거운 거를 실을 수 있습니다. 근데 중저상식 트레일러 하면은 무조건 따라다온 단어가 있어요. 핫코일입니다. 중저상식 트레일러는 핫코일을 실을 수 있다. 요것만 외워두시면 절대 헷갈리시지 않으실 겁니다. 자, 21번 볼게요. 자, 화물 인수 거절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1번 현금, 현금화 가능한 귀중품 인수 거절될 수 있고요. 동물 미술품 등 특별한 관리 필요한 부분 인수 거절될 수 있고요. 3번 물품에 적합한 포장이 되어 있지 않음에도 고객이 면책에 동의한 경우, 자, 고객이 면책에 동의했어요. 자, 그러면은 화물을 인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거절할 수가 없습니다. 고객이 면책에 동의했기 때문에. 대신 부셔지면은 고객이 부담을 해야겠죠. 정답은 3번이 되겠고요. 자, 4번 화물사마다 정해진 규격에 벗어난 경우에는 화물 인수 거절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22번 보겠습니다. 자, 운송물의 가액이 기재되지 않은 경우 사업자의 손해배상 한도는, 자, 요거는 무조건 외워야겠죠. 정답은 1번 50만원까지, 최대 한도는 50만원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23번 운송물 수탁 거절 사유가 아닌 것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수 거절 화물이랑 어떻게 보면 내용이 비슷해요. 자, 운송물이 살아있거나 동물인 경우, 혹은 사체인 경우, 자, 수탁 거절할 수가 있고요. 운송물이 유가 증권, 현금화할 수 있는 거는 모든 게 인수 거절, 수탁 거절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번 운송물 가액이 200만원 이상 경우, 아, 그럴 것 같은데 틀린 내용이죠. 운송물 가액이 200만원이 아니라 300만원 이상인 경우에는 수탁 거절될 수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네 번째, 운송물이 군수품, 위법한, 불법의 물품인 경우 운송물 수탁 거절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24번 물품의 수작업 운반 기준이 아닌 것은, 자, 요 문제는 자, 수작업과 기계작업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구분할 줄 아셔야 되고요. 자, 1번부터 볼게요. 분류, 판독, 검사 등 두뇌 작업 필요하다. 당연히 수작업, 사람이 해야겠죠.
두 번째, 시간 간격을 두고 되풀이되는 소량 취급 작업. 자, 여기서 핵심은 뭐냐? 되풀이 되지만 소량 취급은 수작업을 해야 된다라는 명칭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3번. 표준화되어 있고 지속적으로 운반량이 많은 작업. 자, 이런 것들은 표준화되어 있으니까 기계 작업이 충분히 가능하겠죠. 그래서 요거는 수작업 운반 기준이 아니네요. 정답은 3번이겠고요. 4번까지 봐야겠죠. 취급 물품의 형상, 크기가 일정하지 않은 경우는 기계 작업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수작업을 해줘야 된다 라는 걸로 구분해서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25번 보겠습니다. 풀 트레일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런 시험 문제 유의해서 봐서 공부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1번부터 볼게요. 자, 트랙터와 트레일러가 완전히 분리되어 있고 트랙터 자체도 적점을 가지고 있다. 요게 일단은 풀 트레일러에 대한 설명이 맞습니다. 자, 2번 총 하중이 트레일러만으로도 지탱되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선단의 견인구, 즉 트랙터를 갖춘 트레일러다. 자, 요게 풀 트레일러입니다. 3번 dolly와 조합된 세미 트레일러는 풀 트레일러로 해석된다. 요거까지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4번 보겠습니다. 적재 톤수, 적재량, 용적 모두 세미 트레일러보다는 불리하다. 자, 불리하지 않고요. 유리합니다. 자, 유리하다. 자, 그래서 풀 트레일러는 세미 트레일러보다는 더 좋다. 이런 식으로 개념을 잡아두셔도 문제 푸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정답은 4번이 틀린 내용이 되겠네요. 자, 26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컨테이너 상차 전에 확인하고 통보받을 사항이 아닌 것은, 자, 상차 전에 뭐 확인해야 되냐, 요거인 거죠. 1번 볼게요. 자, 배차 지시번호 상차 전에 받아야 되고요. 2번 컨테이너 라인과 중량 상차 전에 받아야 되고요. 3번 화물의 하역지와 도착 시간. 자, 요거는 상차 전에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 요거는 상차를 하면서 받습니다. 상차 시, 상차 ing죠. 상차를 하고 있어요. 그럴 때 이제 화물의 하역지와 도착 시간을 통보받게 됩니다. 상차 오타가 있네요. 자, 정답이 3번이 되겠고요. 자, 4번 화물의 화주 공장 위치와 전화번호 상차 전에 당연히 알고 있어야겠죠. 자, 요런 것들 상차 전에 어떤 거 해야 되는지 같이 봐주셔야 됩니다. 자, 27번 고객의 책임이 있는 사유로 약정된 이사화물에 대한 내용이네요. 자, 인수일 1일 전까지 사업자에게 계약 해제를 통지한 경우 지급할 손해배상액은, 자, 1일 전까지 사업자에게 계약 해제를 통지를 했네요. 이럴 때 얼마만큼의 손해배상을 해야 하는가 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답은 바로 계약금 1번, 계약금 그대로 돌려주면 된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추가로 알아두시면 이제 2번 계약금의 100인데 요거는 이제 이사 화물 당일 해제했을 경우에는 손해배상 2배로 해줘야 된다. 계약금을 2배로 해줘야 된다. 요거 두 개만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28번 이사 화물의 훼손에 대한 사업자의 손해배상 책임 소멸기한은 요거는 무조건 외워주셔야겠죠. 자, 정답은 4번 화물을 자, 화물은 인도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까지 손해배상 책임을 진다. 그 기간이 지나면 소멸된다 라고 외워두시면 되겠네요. 자, 29번 컨테이너 상차 시 확인사항이 아닌 것은, 자, 1번부터 볼게요. 손해와, 자, 손해, 그러니까 뭐 파손 이런 게 있는지 확인한다라는 거죠. 자, 손해와 봉인번호를 확인하고 배차객에게 결과를 통보고한다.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출발해도 될 것 같습니다. 라는 거고요. 자, 안전하게 상차를 했는지 확인을 해야겠죠. 자, 3번 배차기로부터 컨테이너 중량을 통보받는다. 자, 요거 아까도 나왔어요. 요 컨테이너 중량은 상차 전에 통보를 받는다라는 거 한 번 더 알아두시고요. 4번 다른 라인은 컨테이너 상차가 어려울 경우 배차객에게 통보한다. 요거는 상차 시 상차를 하면서 통보를 해주면 된다라는 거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30번. 자, 컨테이너 상하차 시 주의사항이 아닌 것은, 자, 일단은 안전해야겠죠. 우리 여기서 바로 떠올려는 거는 일단 안전입니다. 자, 1번부터 볼게요. 자, 화물의 내용을 잘 숙지하고 있는지, 자, 위험물, 폭발물이 없는지 잘 알고 있어야겠고요. 2번 위험물 표시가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해야겠죠. 그리고 3번 지주, 끈, 결박이 필요한 도구가 준비되어 있는지 혹은 잘 결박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야겠고요. 자, 4번 독극물이 담긴 화물이 쏟아진 경우 대피할 수 있는지, 이것도 맞는 내용 아닌가 싶기는 한데 정확히 어떻게 명시되어 있냐면요. 독극물이 담긴 화물이 쏟아진 경우 바로 조치를 할 수 있는 안전도구들이 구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안전도구가 잘 구비되어 있는지 상하차 시 확인을 하는 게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4번 같은 내용은 틀린 내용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화물 운송 종사 핵심 120제 두 번째 영상 마무리하겠고요. 저는 세 번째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